제가 특별 게스트를 오늘 또 모셨습니다. 광이 날 정도로 너무 잘생기시고 멋있어가지고 남자인 제가 봐도 좀 반할 정도인데, 네, 박준영 승무원을 직접 이 자리에 모셔서 어, 메이크업 강좌를 한번 들어보도록 하겠습니다.
무심하다고 하셔야 되나? 꼼꼼하게 약간 손등에 바르는 게, 네, 여기가, 여기가 그래도 흡수가 안 돼서 콩알만큼 이렇게, 네, 하는 게 낫습니다.
아, 왜요? 아, 그래요? 전 여기다 바르는데? 곤지곤지 그렇게 하는 게 아니구나. 자, 아, 이것도 얼굴이 작아야지 되겠다. 화장하는 시간도 줄어들지. 어떤가요?
네.
그죠? 답이 안 나온다는 그런 눈빛. 네네.
이거는 제가 비행기에 가지고 다니는, 이거는 제가 해외 나갈 때, 이거는 립밤입니다.
아,
네. 비행기가 많이 건조하니까 저희는 또 항상 말하는.
네, 아, 네.